안녕하세요. 바로 그린 그린입니다. 긴 장마에 억수같은 비에 피해 입으신 분들 마음은 아프네요. 근데 저희가 꽃 조금 올려드릴게 보면서 위로하세요. 이건 비누풀이라는 건데요. 유월 십팔일 날 제가 삽목을 했는데 이렇게 다 살아서 꽃이 폈네요. 이 비누풀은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사는 것 같아요. 한번 해보세요. 장마 속에서도 으아리도 피워주고 꽃봄의 꼬리도 피워주고. 이 년 전에 네 뿌리 이만 원씩 주고 사단 네 뿌리 심은 연꽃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피워주고 있네요. 가성비 짱. 이게 네 뿌리랍니다. 삼 년 차 됐어요. 꽃봄에 꼬리 풀 속에서 잘 자라주고 있고요. 안개꽃도 다시 한 번씩 올려주고 있고요. 장마에 배 저기 조롱박은 다 삭아서 저렇게 생겼고요. 꽃도 이렇게 꺾여 있고요. 그런데 이 그라스만큼은 아주 성장을 잘하고 있었네요. 좀작살은 이제 보라색으로 물들어가고 있고요. 꽃 한쪽에서는 꽃 피면서 한쪽에서는 물들어가면서 좀작살. 오뚜기처럼 또 이쁘게 또 올라왔네요. 오뚜기처럼. 한번 싹 잘라줬더니 또 이렇게 이쁘게 올라왔어요. 에나멜 쓰고 한번 잘라주니까 이렇게 이쁘게 올라왔네요. 저도 폭죽초 얻어다가 이렇게 올려놨답니다. 피면 예쁘겠지요? 저희 집의 맨드라미를 소개해 드릴게요. 아우, 예쁘지요? 주먹 맨드라미. 좀 더 진한 주먹 맨드라미.
이제 피고 있는 그린색 멘드라미. 비가 많이 와서 바랜 분홍색 멘드라미. 글쎄, 이 색은 어떻게 표현할까요? 좀 탁탁한데 색, 색깔은 여기로 또 예쁘게 나오네. 주황 멘드라미. 이거 주황이 되게 이뻐요. 주황 멘드라미가 이거에 반해서 이걸 사다 심은 거랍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피워준 노랑 멘드라미. 아주 시간이 가면 갈수록요, 이렇게 동글동글 동글동글해요. 씨도 없이. 전체적으로 핀 모습이랍니다. 오늘은요, 금화규가요, 두 송이가 피어졌는데요. 요렇게럼 예쁘답니다. 씨가 많이, 열매 많이, 꽃봉오리가 많이 맺었지요. 이렇게 많이 맺었어요. 그래도 얘네들이라도 조금씩 목수국들이 조금 위로해주고. 이거는 정말 토마토 가지, 토마토 꽃꽂이용 토마토였으면 좋겠어요. 이거가. 하, 기대해봅니다. 이제는 토마토 땅감나무이기를. 이쁘게 진 핀 과꽃. 올해도 어김없이 우리 집엔 과꽃이 피었습니다. 이 주황 주먹 맨드라미도 엄청 예뻐요. 나중에 주먹만 해지면. 핑크 주먹 맨드라미. 이렇게 예쁘답니다. 맨드라미가 저희 집에는 명품이에요. 저희 집의 명품 맨드라미. 목화꽃, 목화꽃 또 두 가지 색상. 어떻게 이상하게 이 주황만 많이, 주황이 아니지, 빨강이 많이 심어졌네. 주황은 다 어디로 간 거예요? 제가 잘 못 찍어서 그렇지 주황 맨드라미가 엄청 예쁘거든요. 저희 집에 지나가시는 분들이 그냥 너무 예쁘다고, 씨 좀 어짜고. 근데 씨가 없어요, 별로. 그래서 못 드려요. 씨가 많지 않아요.
예쁘지요? 주먹 멘드라미 이렇게 예뻐요. 저희 집에 하얀 장미도 피었네요. 이 삽목한 거랍니다. 하얀 장미. 저희 집에 이렇게 예쁜 꽃도 피었답니다. 예쁘지요? 정말 정말 예쁜 우리 맨드라미래요. 그 비에도 안 쓰러졌어요. 너무 예쁘지요? 이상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